예, 빅뱅 폭발의 근거들을 확인하고 특히 좀 더 짧게는 24년 하반기 실적 반등을 근거가 상당히 있다라고 이제 판단하게 되면 이 캐즘을 견뎌내기가 훨씬 쉽죠. 주가 대비해서 주가 상승 여력이 큰, 예, 순으로 포트를 조금 비중을 실어서 이렇게 조정을 하신다고 하면 조정기를 벗어나서 실적이 본격적으로 회복되는 구간에서 상당히 큰 폭의 수익이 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때그때 나름 rebalancing 하시고 적극적으로 포트 조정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상당히 크거나 적어도 조정기에 상당히 타격을 좀 덜 받고 지나가는 경향이 있더라. 그러면 그게 한 번이 아니라 50번에 걸쳐서 70%의 확률로 성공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50번의 그 조정기 구간을 거치면서 포트를 rebalancing한 게 또는 주식 갈아타기를 한 게 그 50번의 조정기를 거치고 나면 굉장히 큰 수익의 차이로 돌아옵니다. 여러분들이 선대인TV를 보시면서 제 설명을 백날 첫날 들어봐야 이런 것들을 한번 실행해보지 못하면 그 실력으로 쌓이지가 않습니다. 향후 투자의 전략적 방향 한번 좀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캐즘을 견뎌내지 못하면 빅뱅 폭발을 누리지 못한다. 예, 구조적 성장지에 이렇게 길게 보고 투자하면 이렇게 막 아주 평탄하게 우상향하는 그런 걸 생각하지만 그건 사실 잘 없고요. <laughs> 울퉁불퉁하죠. 예, 땅굴도 팠다가 <laughs> 올라왔다가 다시 다 고지는 저기야 라고 고지가 저 앞이야 했는데 갑자기 막 덫에 걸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결국 고지에 도달하는 거거든요. 그 과정을 견디지 못하면 수혜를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면 지금의 이제 캐즘 구간의 성격을 잘 보고 이 캐즘이 그 일시적인 어떤 흐름에 그치지 않고 지속될지 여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따져봐야 되는데요. 하반기에는 실적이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 또 한편으로는 미국 전기차 시장을 분석해보면 그렇게 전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요인들이 보인다. 이런 식의 이제 설명을 드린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설명을 드린 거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그런 관점에서 한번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지 못하면 이런 캐즘을 그냥 막연히 견뎌내지는 없죠. 그냥 막연한 믿음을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떤 구조적 성장 측면에서 충분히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어떤 구체적인 근거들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투자하는 사람들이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빅뱅 폭발의 근거들을 확인하고 특히 좀 더 짧게는 24년 하반기 실적 반등을 근거가 상당히 있다라고 이제 판단하게 되면 이 캐즘을 견뎌내기가 훨씬 쉽죠. 그 다음에 주가 조정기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녹아내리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종목들의 주가도 저렴해지는 구간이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미 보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 종목들을 다시 더 싸게 또는 그동안 비중이 적었던 분들은 비중을 더 채울 수 있는, 싸게 비중을 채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개별 기업에 대해서 충분히 스터디가 돼 있고 이 기업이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잘 성장할 기업이라는 자신감을 가지신다면 오히려 이럴 때가 좋은 투자 기회인 거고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판단하신 기본적인 근거는 2차전지에 주로 투자하고 있다고 하시면 저는 2026년 빅뱅 폭발 때까지 그 실적 및 주가 upside를 여러분들께서 한번 판단해 보셔서 주가 upside가 큰 종목들이 지금 주가 수준 대비해서 등락률을 한번 따져 보셔서 선별 투자하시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이게 10,000원에서 26년 빅뱅 폭발 때 2만 원이 된다고 하면 수익률 100%잖아요. 근데 그게 이 회사의 주가가 많이 빠져서 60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 회사의 upside가 100%가 아니라 233% 정도 되잖아요. 예, 그렇게 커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꾸로 보면 얼마나 멋진 일인가요, 이게. 자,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예시를 뭐 전에 들은 적이 있지만 그냥 가상의 예시를 들어드리면 A라는 종목이 지금 그 시총 1,000억짜리인데 이 회사가 26년까지 그 실적이 뭐 매출 1,000억에 영업이익 뭐 150억이 난다. 예, 그러면 영업이익 multiple을 20배를 부여할 수 있는 회사다라고 하면 시총이 영업이익 150억에 20배인 3천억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가정해 볼 수 있고, 그러면 지금 시총이 1,000억이니까 이 회사가 26년까지 200% 상승할 수 있다. 이런 계산이 가능해지잖아요. 그런데 이 회사가 뭐 주가 조정기 조정을 받아서 좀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600억이라고 합시다. 600억이 돼버렸습니다. 600억이 됐으면 그냥 시총 1,000억에서 3천억으로 가면 3배 오르는 것인데 시총 600억에서 시총 3천억으로 가버리면 갑자기 upside가 3배가 아니라 5배가 돼버린 거죠. 그러면 거꾸로 보면 얼마나 이게 매력적인 그 가격대로 변해버린 건가요? 실제로 여러분들 한 3년 후까지 투자해서 5배 벌 수 있다 그러면 투자 안 하시겠습니까? 그게 유일한 투자 종목은 아닐지 몰라도 상당히 비중 실어서 투자할 수 있는 뭐 종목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판단해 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 또는 지금 투자하고 있지 않지만 그동안 눈여겨봤던 종목들의 나름 26년까지의 실적을 추정해 보시고 그 중에서 지금 주가 대비해서 주가 상승 여력이 큰 순으로 포트를 조금 비중을 실어서 이렇게 조정을 하신다고 하면 조정기를 벗어나서 실적이 본격적으로 회복되는 구간에서 상당히 큰 폭의 수익이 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2차전지 섹터 내에서도 좀 새로운 산업 및 기술 흐름이 형성되는 것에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고전압 미드니켈이라든지 468 원통형 배터리라든지 이쪽에 이제 value chain이라든지 또 실리콘 음극재 같은 이런 흐름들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실리콘 음극재 같은 경우는 대주전자 재료 탐방을 저희가 한번 갔다 왔거든요. 예, 그래서 아주 top pick으로 꼽기는 아직 조금 이런 시기라고 판단이 되긴 하는데 올해 전반적으로 좀 실적이 많이 좋아지는 것 같긴 합니다. 특히 이제 실리콘 음극재 쪽에 실적이 본격적으로 좀 성장하는 구간이 될 것 같고요. 올해부터 하반기부터 해서 내년, 내후년까지 꽤 성장할 것 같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좀 유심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제가 회사 쪽에 그 선대인TV 출연해서 한번 좀 회사 상황을 들려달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예, 나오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나오시면 그 실리콘 음극재 쪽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탈중국 수혜 종목에 좀 주목을 하자. 이미 이제 전해액은 많이 갔지만 그 전해액뿐만 아니라 전해질염 첨가제 쪽도 이제 IRA 대상이 되기 때문에 뭐 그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좀 value chain 한번 종목들 한번 좀 점검해 보시고요. 뭐 분리막은 상대적으로 제가 좀 뭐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만 어쨌거나 뭐 수혜 뭐 종목인 건 분명하니까, 예, 이쪽도 관심 있는 분들은 공부해 보시고, 광물 가격 올라가면 이 전구체에 보통 포함되는 그 NCM, NCA 광물들, 예, 이런 광물들도 올라갈 것이고, 그러면 전구체의 판매 단가도 올라갈 것이고, 또 한편 IRA 그 규정상 내년부터는 전구체도 뭡니까, 북미 직접 생산은 아니더라도, 예, 미국에 수출할 수 있는 비중국에 특히 그 FTA 같은 게 체결되어 있는 그런 나라들에서 이제 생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 전구체 쪽도 이제 앞으로 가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리튬 관련주들도 이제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리튬 관련주들도 이제 광물 가격이 이제 바닥을 찍고 오를 테니까, 예, 여기도 한번 좀 눈여겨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경계 없는 소재 경쟁의 수혜주, 뭐 이제 전에 말씀드렸지만 에코프로 HN 같은, 뭐 제가 보기에는 사실 그 실적 성장의 속도는 그렇게 빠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인터배터리 때 회사 그룹 관계자분이 최종적으로 1조 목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예, 실적을 그걸 찍기까지는 꽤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다만 어쨌거나 그 에코프로 그룹 내에서의 뭐 리튬염이든 첨가제 쪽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폐수 무방류 그 설비 관련해서도 에코프로 HN이 이제 담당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수혜를 받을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측면에서 이게 새로운 소재 사업으로 뛰어들고 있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뭐 일일이 거론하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런 업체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좀 찾아서 파보시면 거기에서 좀 새로운 기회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23년 1월부터 해서 이제 1년간, 예, 투자하신 분의 그 주가 수익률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는 연구소 회원 한 분이 이제 보내주신 그래프이고요. 제 계좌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 자, 어쨌거나 보시면 제가 중장기적인 투자를 한다고 해서 그냥 어떤 종목에 넣어놓고 그대로 계속 가져가는 것. 그 회사의 변화가 있고 시장의 흐름의 변화가 있는데도 그냥 꾸준하게 계속 가져간다. 물론 그렇게 해서 진짜 향후에 장기적으로 10배, 20배 성장하는 회사들에 투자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보통 가져가시는 분들이 그 시장의 굴곡을 다 견뎌내질 못하시더라고요. 특히 지금과 같은 그런 캐즘 구간들이 온다 그러면 멘탈상으로도 되게 힘들어해서 오히려 버티지 못하고 이렇게 팔아버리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많은 분들이 오히려 주식을 담아야 할 때 그때 버티다 버티다 못해서 그 멘탈이 흔들려서 팔아버리고 떠나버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지나고 보면 그런 구간이 사실은 지나고 보면 거의 바닥 구간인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요. 지감 떠나지 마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면 뭐 이제 안 좋게 보는 쪽에서는 야, 이게 뭐 계속 가스라이팅 하고 있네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 스스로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제가 저걸 마지막으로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저희 연구소 회원이니까 뭐 텔레그램 채널을 뭐 보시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실은 저희 회원들이 다 아실 텐데, 이제 회원 채널은 뭐 매일 하는 거니까 뭐 매일매일 하다 보면 당연히 어떤 이야기들은 좀 더 회원 채널 빨리 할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회원 채널에 공유도 안 한 내용들을 제가 선대인TV에서 바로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그때그때 바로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실은. 일부러 뭐 시차를 두거나 그러진 않고요. 거의 뭐 하여튼 그 주에 있었던 중요한 이야기들은 가능하면 적어도 뭐 개별 종목에 관해서는 뭐 디테일하게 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 가이드 해드리는 대로 좀 뭐 조정기 왔을 때 rebalancing을 하고, 저렇게 주가가 올라갔을 때 지난해 뭐 7월 8월 이럴 때 수익 실현을 해서 비중을 좀 30% 축소하고, 그 다음에 다시 rebalancing을 해서 조정기 때 rebalancing을 하고, 지난해 하반기에 양극재를 비롯한 소재주들이 좀 안 좋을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서 저때 양극재 비중을 줄이는 rebalancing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장비주 비중을 제가 좀 줄이라고 했죠. 예, 그래서 장비주 비중을 줄이면서 제가 그때 SKC를 그때 뭐 한미반도체하고 비교하면서 이제 좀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그때 SKC 비중 높이고 또 올 들어서 이제 뭐 전해액 종목들 좀 비중을 높이고 이런 식의 rebalancing을 계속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한 결과 전반적으로 뭐 큰 폭의 주가 상승을 지금 1년 기준으로 거의 뭐 320% 정도 됐네요. 저게 최근까지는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저렇게 이제 같은 그 주가 흐름이 있다 하더라도 그때그때 나름 rebalancing 하시고 적극적으로 포트 조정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상당히 크거나 적어도 조정기에 상당히 타격을 좀 덜 받고 지나가는 경향이 있더라. 뭐 지난해 하반기부터 해서 올해 상반기 같은 구간에서는 그때그때 좀 포트 조정을 한다든지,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조정기가 올 때는 상대적으로 좀 주가 대비해서 매력도가 덜한, 그러면서도 뭐 어찌 보면 좀 주가가 잘 살아있는 그런 기업들을 일부 수익 실현해서 바로 그 자금을 가지고 정말 좋은 종목인데 주가가 조정기에 많이 떨어진 이런 종목들을 좀 담고 그 조정 구간을 견디고 나면 대부분의 경우 조정기를 거치면서 오히려 계좌의 자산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뭐 이론적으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뭐 지금까지 투자하면서 굉장히 여러 번 거의 매번 경험했던 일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분도 사실 그런 조정기를 거치면서 오히려 수익이 더 커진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좀 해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포트 단위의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리는데 포트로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계속 개별 종목 단위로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A라는 종목에서 내가 이걸 10,000원에 샀는데 이게 8,000원, 7,000원 떨어지면 그 심리학, 행동경제학에서 이야기하는 손실 회피 심리 때문에 오히려 이제 손실을 확정짓지 못하는 경향이 생기는 거거든요. 뭐 이 회사가 매력이 살아있어서 오히려 매력도가 좋아지는데 뭐 시장 흐름 때문에 주가 조정을 받는다면 오히려 더 많이 이제 매수를 해야 되는, 오히려 이제 가능하면 뭐 비중을 늘려야 되는 경우이지만 그게 아니라 투자 아이디어가 훼손되거나 또 당초 생각했던 것보다 매력도가 많이 떨어진다는 상황인데 그냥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주가가 뭐 7,000원, 8,000원으로 빠졌다. 그러면 이게 손실을 확정짓기 싫어서 못 파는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내가 이걸 A라는 종목을 팔아서 B라는 종목에 갈아탔을 때 아, A라는 종목은 오르고 B라는 종목은 떨어지면 어떡하지? 뭐 이런 식의 또 생각. 그랬을 때 이제 후회가 되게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건 이제 어떤 포트 단위의 투자를 하지 않고 개별 종목 단위로 생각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투자를 할 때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평생에 걸쳐서 경우에 따라서 몇십 번 또는 몇백 번에 걸쳐서 많이 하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포트를 조정하고 rebalancing을 해야 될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걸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일회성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발성으로 생각하면 내가 한번 이걸 실행했을 때 아, 틀리면 어떡하지? 틀렸을 때의 그 낭패감, 그리고 아쉬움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생각이 자꾸 드니까 못하는 거죠. 이거는 너무나 당연합니다, 보통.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종의 보유 편향인 건데요. 그 행동경제학에서 이야기하는. 일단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종목에 대해서 더 애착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사리 새로운 종목으로 좀 옮겨 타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런데 그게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이걸 내가 평생에 걸쳐서 몇십 번 또는 몇백 번을 이런 식의 상황에서 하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냉철하게 판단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목의 주가 대비해서 상대적인 매력도를 따져서 주가 upside가 큰 쪽으로 이게 좀 옮겨 탄다. 이 회사는 뭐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많이 소진된 것 같다. 그러면 이 종목을 팔아서 주가 upside가 크거나 또는 비교적 가능하면 짧은 기간 안에 주가 모멘텀이 생길 것 같은, 뭐 실적 측면에서든 또는 뭐 좋은 예상되는 호재가 있다든 뭐 그런 쪽으로 좀 옮겨 타시면 그 확률적으로는 대체로 그게 맞는 경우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50번을 했을 때 70%의 확률도 성공한다. 30%는 그게 그 결과가 부정적이라 할지라도 70%의 확률로 성공한다. 그러면 그게 한 번이 아니라 50번에 걸쳐서 70%의 확률로 성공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50번의 그 조정기 구간을 거치면서 포트를 rebalancing한 게 또는 주식 갈아타기를 한 게 그 50번의 조정기를 거치고 나면 굉장히 큰 수익의 차이로 돌아옵니다. 매번 100% 성공할 필요가 없어요. 70%면 충분하고요. 70%가 높다고 생각하면 60%, 심지어는 55%만 성공해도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평생에 걸쳐서 투자한다 그러면 상당히 높은 수준의 승산입니다. 그게 얼마나 큰 수익으로 돌아오겠습니까? 그게 그래서 처음에 어려우신 분들은 비교적 좀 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종목이 있을 때, 예를 들면 아, 이건 내가 안 그래도 팔고 싶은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무슨 테마 때문인지 뭐 A라는 종목은 오히려 주가가 그날 막 급등을 해버리고 B라는 종목은 정말 내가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는데 안 그래도 싼데 더 조정을 받아 더 싸졌다. 근데 A라는 종목은 그날 뭐 크게 이유도 없이 그냥 테마에 얽히면서 급등을 해버렸다. 그러면 A를 팔아서, 그럴 때는 비교적 상황이 조금 명확하게 판단이 되잖아요. 그럼 A를 팔아서 B를 실컷 사는 거죠. 예, 뭐 그런 식의 판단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큰 금액으로 안 되시면 작은 금액으로라도 먼저 해보시면 그렇게 성공 경험이 이제 쌓여가잖아요. 작은 성공들이 이제 축적이 되면 조금 자신감이 붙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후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조정기가 왔을 때 주식 갈아타기와 rebalancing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어떨 때 하니까 성공 확률이 높아지더라는 것을 경험하면서 그게 이제 실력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선대인 TV를 보시면서 제 설명을 백날 첫날 들어봐야 이런 것들을 한번 실행해보지 못하면 그 실력으로 쌓이지가 않습니다. 생각만 하고 있고 계좌만 들여다보고 있으면 실력이 절대 안 늘어요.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걸 듣더라도 실력 절대 안 늡니다. 조금이라도 실행해 보시고 그 실행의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피드백을 스스로 받아보시면 그게 누적이 돼서 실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신감이 생기는 거고.